우승 축하드려요. 한국 선수권 우승 몇 번째예요?
감사합니다.
김나리 선수.
복식 세 번째인 것 같은데.
세 번째요.
네.
배도희 선수는 처음이죠.
처음.
네, 실업 1년 차고 수원시청 같은 소속이죠.
네.
우승 소감 한 말씀씩 해주세요.
1회전은 좀 쉽게 갔는데 2회전부터 저희가 좀 어려운 게임을 했거든요. 저희 실력대로 조금 발휘가 안 되고 그래서 좀 걱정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우승해서 일단 기쁘고요. 첫 세트를 이겼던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오늘 <laughs> 진짜.
<laughs> 두 번째 세트 어렵게 했죠.
네.
그 다음에 슈퍼 매치 타이브렉에서도 지고 있었죠.
네, 지고 있었어요. 아니요. 초반에는 지다가 8대5.
리드하다가 다시 대5.
네.
그 다음에 8대8, 9대9까지 갔었죠.
네.
9대9에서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?
아무 생각도 안 들었어요.
보통 테니스는 라켓을 놔봐야지 이긴다 진다 알 수 있죠. 그때 8대9에서 상대가 먼저 리드했었죠.
네, 그쵸.
9대8로.
그랬나?
네, 9대8로 리드해서 이제 한 포인트만 있으면 된다고 했는데 그게 더블, 네, 했었죠.
아, 더블 폴트. 네.
인터벌이 길어가지고.
네.
나리 선수가 그 상대 서브 넣을 때 서비스 라인 바짝 붙었더라고요.
네. 네, 일부러 조금 부담 가지라고.
그러면은 어때요? 그런 작전을 많이 써요?
저는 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아, 네.
왜냐면은 그쪽이 도희 백핸드 쪽이라서 제가 그렇게 넘어갔다가 들어오면 좀 부담스럽기도 하거든요, 늘 때는.
그렇죠. 네. 아, 본인, 네.
네.
아, 상대가.
네, 그래서 가끔 해요.
네. 그러니까 각이 좁아지니까 상대가 좀 힘들어할 수 있다, 그죠?
네. 네.
그럼 그게 다 먹혀요?
아니요, 안 먹힐 때도 많죠. 근데 오늘은 걔가 긴장을 했는지.
<laughs> 네. 복식 세 번째 우승을 했는데 한국 선수권 복식 쉽지 않죠.
네. 네, 쉽지 않죠. 한국 선수권.
특히 배도희 선수는 어린 선수 후배를 데리고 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
한 5년은 늙은 것 같은 느낌.
<laughs> 그 정도 배도희 선수가 속을 많이 새겼어요?
네. 네, 좀.
그럴 때는 그리고 엔드 체인지 할 때 들어와서 자기 게임을 놓치고 그럴 때 라켓을 가방에다 툭 던지고 들어오더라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길 때는 그렇게 던지진 않고.
가끔 이길 때도 던져요.
<laughs> 자기 감정 그렇게 표현해요?
전 좀 표현해야지, 네, 풀리는 스타일이라서.
풀리는 스타일이에요? 김나리 선수 오늘 배도희 선수 어떻게 이끌고 갔어요? 처음에 우승하자 하고 탁 했어요?
그렇죠. 언제나 우승을 바라니까.
네.
근데 오늘은 어제도 좀 어려운 경기를 저희가 이겨서
네.
오늘은 좀 더 집중을 하자고 했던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배도희 선수 소감. 한국 선수권 처음 나온 건 아니지만 처음으로 복식 우승을 했는데 기분이 어때요?
처음 나온 거 아니야? 복식?
아, 네.
고등학교 때는 안 나왔어요? 처음 나와서 처음 우승한 거예요? 실력이 좋네.
언니도.
아, 줄을 잘 섰어요? 언니가 어떻게 이끌어주던가요? 이래전부터. 이게 어려운 경기들이 있잖아요. 질 때 매치 타이브렉 가면은 누가 이긴다고 볼 수 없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이끌어줘요? 하나만 넘겨달라 그래요?
아니요, 자신 있게 하라고.
자신 있게. 고등학교 때는 굉장히 자신 있게 했죠. 수원여고 있을 때. 배도희 선수.
아니요.
아, 자신 없게 했었어요?
네.
이렇게 큰 무대에서 우승을 하니까 다들 놀라는 것 같아요. 배도희 선수 대단하다고. 오늘 우승 소감 어떤 마음이 들어요? 장호배 때도 우승했죠. 장호배 단식. 준우승했죠. 장호배 단식. 이번에 이제 그래도 큰 대회인데 자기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. 우승 소감. 우승하니까 뭐가 딱 떠올랐어요?
끝났다.
우와.
<laughs> 우와, 우와. 이 소식을 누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?
이 소식이
우승한 소식.
엄마, 아빠?
엄마, 아빠. 아빠 오셨어요?
네.
막판에도 야, 늦은 거 아니야, 진 거 아니야 그런 말 들렸어요? 코트에서, 밖에서?
그건 아빠 친구.
아빠 친구가 더 열심히 해.
네.
심판한테 주의도 받았죠.
어, 진짜요?
네, 조용히 하라고 막 술렁술렁거리고 그랬어요. 그래서 그쪽에서 많이 떠들어가지고. 우승 상금 받았잖아요. 어디다 쓸 거예요, 배도희 선수는?
적금
적금해요? 돈 많이 모아놨어요?
모아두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네. 어디다 쓰려고?
아직.
결정은 안 했고요.
네.
네. 김나리 선수는 우승 상금 어디다 쓸 거예요?
저는 아마 좀 여유 생기면 여행, 네.
네. 여행이요. 아, 어느 나라?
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정하지 않았어요?
네.
네.
좀 저는 휴양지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막 돌아다니는 것보다.
아, 다니지 않고 한 군데에서 딱 있어요.
네.
굉장히 성격이 이렇게 활발해서 많이 돌아다닐 것 같은데.
저 활발한 되게 정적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코트에선 정적이지 않던데?
코트에서만 활발해요.
아, 그렇군요. 네. 다들 이제, 국가대표에서 내년에 이제 뽑히고 그러면은 김나리 선수도 이제 뽑힐 수 있지 않을까?
아니요.
아니야?
네.
<laughs> 김나리 선수 복식이 좋아요? 단식이 좋아요?
두 개 다 비슷한 것 같아요.
괜찮죠?
네.
복식도 자신 있고 단식도.
네.
단식에서 올해 우승 많이 했고 성적 많이 올렸잖아요.
네.
올해만큼 최고 성적 올린 애가 없었죠.
작년에도 조금 비슷하게 했어요.
또 비슷하게 했죠. 예. 다들 김나리 선수 포핸드에 대해서 굉장히 무서워하던데. 위력적이고 하고.
근데 백핸드를 너무 못 쳐서.
<laughs> 오늘은 포핸드가 많이 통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
그렇진 않아요.
수남이가 워낙 잘 쳐서 오늘은 제가 진 것 같아요.
아, 네. 단식 4강에서 좀 지면은 복식에서 좀 위축되고 그러죠.
네. 아니요, 그런 거 없어요.
그렇지는 없었어요.
또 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랬어요.
네.
복식이라도 우승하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네, 복식이라도 하자.
아, 배도희 선수는 김나리 선배 선수의 포핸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이 돼요?
걱정 없이 편하게 잘 칩니다.
든든해요? 아, 편해요. 앞에만 서 있으면. 김나리 선수 굉장히 얌전하네. 아까 코트 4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다들 좀 이렇게 뭐랄까 좀 남성스럽게 공을 치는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, 맞아요.
그렇죠?
네네.
네, 아주 그래서 관중들도 굉장히 박진감 있다. 여자 복식 굉장히 재밌다 이렇게 보고 그러더라고요. 네, 이제 다음 일정은 어떻게 돼요, 김나리 선수는?
다음 일정 아마 그랑프리 인천 오픈 한 타임 쉬어갈 것 같아요.
춘천 오픈은 건너뛰고 매주 이렇게 시합하기가 어려운가 보죠?
네. 네, 좀 힘든 것도 있고 그 전에 계속 시합을 뛰어가지고.
아, 그렇군요.
네.
수원시청 팀 자랑 좀 해주세요.
일단 수원시청은
네.
저희 체육회 국장님 계시거든요.
네.
이내행 국장님이 워낙 지원을 잘 해주셔서 저희가 좀 편하게 테니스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네. 네.
그리고 최영재 코치님도 많이 도와주시고.
최영재 코치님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와줘요? 예전에 선수 잘했잖아요. 국가대표로서 활약도 많이 하고 실업대회도 우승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이 다 전수가 되고 그래요?
네. 네.
잘 가르쳐주고 계세요?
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캐치해 주시는 부분이 많아서 그때그때마다.
아, 그럼 잘 들려요?
네.
여자 실업팀 중에서 수원시청이 좀 강팀이죠?
저희가요?
아, 강원도청이 더 강팀인가?
그렇죠.
몇 개 있죠. 강원도청, 수원시청,
강원도청, 인천시청, 농협?
인천시청, 아, 농협. 다 비슷비슷하거나 어디가 강팀이구나 하겠네.
단체전 하면 비슷비슷하죠.
아, 그렇군요.
네.
네. 선수 생활은 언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, 앞으로?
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
10년? 안 돼.
10년은 제가 27살이니까 그래도 한 5년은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
<laughs> 네. 아, 그렇.
부상이 크게 없으면.
부상이 없으면 손목 아픈 거는 어떻게 잘 치료가 되고 있어요? 이제 해야죠.
네, 수술을 하긴 해야 되는데 오른손이라서 일단 좀 수술을 하면 안 좋으니까 최대한 안 하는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.
언제? 네. 아, 아, 아. 요새는 그럼 경기할 때 통증을 좀 느끼진 않죠?
느낄 때도 있고, 네.
아, 있고, 아, 때도 있고요. 네. 그 배도희 선수는 굉장히 얌전하네. 응? <laughs> 원래 집에서도 말이 없어요?
아니요.
근데 오늘은 왜 말이 없어?
할 말이 없.
할 말이 없어요? <laughs> 지금 사실 경기 끝나면 좀 어안이 벙벙해요? 정신 없어요? 조금?
아니요, 그냥 그런 건 아닌데.
그래요. 네, 우승 축하드리고요. 다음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